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트로피 5만 점 찍고 트로피 푸시를 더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트로피가 지금 남은 시즌이 얼마 남았죠? 16일 22시간? 지금 5만 59점인데 팀큐로 빡게임을 하면은 5만 5천 근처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고민 중입니다. 여러분들 의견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고, 지금 5만 점 제가 찍으면서 여러분들 여기 위쪽에 이거 버튼 누르면 바뀌는 거 아시죠? 최대 트로피 순 이전 댓글에 버즈 빨딱 찍는 거 보여달라고 했는데 아쉽게도 녹화는 안 했지만 찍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주제는 5만 점을 달성을 했으니까 가장 낮은 brawler 키우기. 저도 모르거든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한 600에서 700 사이일 것 같은데 과연? 두둔. 아, 내가 진짜 싫어하는 애 나왔네. 일단 고르고, 제가 듀오 showdown으로 트로피 올리는 걸 좀 재밌어라 해요, 브롤을. 그래서 맵이 근데 우당탕 진흙탕이면은 글쎄 어떻게 가야 되지? 회복으로 일단 한번 가지고, 저는 과성장을 좋아해서 과성장으로, 요거는 부시를 좋아하니까 속도 기어를 넣어주고 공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스프라우트를 제가 못하기도 하는데 예전부터 많이 안 썼어요. 왜냐면은 발리나 다이너가 throwing 중에서 워낙 좋기도 하고 다이너는 패치돼서 더 좋아졌고, 요즘에 얘가 생겨가지고 얘가 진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얘가 굉장히 좀 까다로워졌어요, 버프 이후에. 그래서 그롬을 좀 많이 쓰는데 스프라우트는 요즘에 특정 맵을 제외하고는 거의 안 나오는 추세죠. 그래서 어쨌든 오늘 brawler 키우기 스프라우트 몇 점이나 올릴지 듀오 showdown으로 가보자. 오케이, 확인. 잡는 거 쌉 가능? 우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칼 잡았네? 이러면 아, 쟤 빠졌다. 얘 아까 전에 센터에 있었던 애인데 이러면 밉니다. 미는 플레이를 좀 해주고, 기다 기다. 그롬 있으니까 붙으려고. 이거 센터 이거 들어올 것 같은데? 좋아요. 나이스. 아, 타이밍 뭐? 잠깐만, 이러면 한쪽 맞고. 아, 잘못 막았다 형. 미안 미안 미안. 나 도와줄게. 나 도와줄게. 컷! 나이스! 두 팀 컷! 아, 그럼 그러면 못 큰일 났다. 와, 4750 무엇? 이건 살아도 산 게 아닌데? 아, 이거 위험한데 이거? 죽었다 이거. 아, 까비 까비. 나 도와줄게요. 나이스! 야, 우리 팀 좋아하는 거 보소. 이거는 못 이기지. 아, 이거 못 이기고 2등이면 만족. 7점인가 이러면? 얘는 별로 안 무섭고 지금 위쪽에 팽을 잡아야 되는데 날다람쥐 형 마음에 들었어. 됐어. 이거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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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오케이. 팽 확인. 형, 야씨, 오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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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줌. 여기 팽 있는데 지금. 왜 우리 팀을 들어와. 잠깐만, 내가 가져 없는데 큰일 났다. 아, 못 비비나 이거? 없는 척 없는 척. 마네킹인 척. 기다 기다 기다. 최대한 최대한 버텨 버텨 버텨. 9초 9초. 버텨 버텨 버텨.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laughs> 나이스! 이거 뭐, 이건 못 참지. 이거 뭐. <laughs> 나이스! 이건 못 잡으면 말이 안 되지. 잠깐만. 삑사리 지렸고. 이거 말도, 이거 죽나 설마. No! 궁극기 채웠고. 불량 그거 약간 좀 오버했던 것 같은데 누구 잡으려 그랬지? 다이너 잡으려 그랬나?
조심 조심 조심. 머릿속 확인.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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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후씨. 형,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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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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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우, 까비, 까비. 이게 안 돼? 센터는 먹었는데 지금 화력이 안 나와서 큰일 났네. 리코 무엇? 오케이, 리코 잘랐고요. 레온컷 싸움 가능. 레온 잡았고. 분량 여기 모리스, 모리스, 모리스. 나이스. 얘만 좀 어쩌지. 다이노마. 아, 나이스. 좋았고. 오토엔 지렸고. 로사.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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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량 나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지금 여기 아줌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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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불량. 아, 뭐야. 왜 죽었어? 큰일 난다 이거. 아, 슬로우 미쳤다. 다시 잠깐만. 아, 나 이게 튕기는 바운스가 좀 나랑 안 맞더라고. 약간 좀 뭐랄까, 쓰면 쓸수록 즉발하는 그롬이 좀 더 편하다고 해야. 아, 확인. 한 마리 더 있을 텐데 이거 먹으러 들어올 텐데. 아래쪽 확인. 그렇지. 이거 먹어도 될 듯? 컷! 좋았고요. 이거 좀 쉽게 잡혔는데? 아래쪽 우리 팀 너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조심해야 돼요. 죽으면 안 돼. 나이스. 아래쪽 막아주고. 아! 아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피 채워주고. 일단 살려, 일단 살려, 일단 살려. 좋았고. 됐어, 됐어. 이쪽 됐어, 이쪽 됐어. 아, 엘프리모는 못 막는데, 레알. 아, 큰일 났다, 이거. 자, 아, 좋았어요. 자, 이름 나이스하지. 이건 내가 뭐 어떻게 살 수가 없고. 아, 까비, 까비. 2등하면 나이스 했어. MG 어서오고. 이러면 개꿀이야. 이거 다이너 스턴 좋았고요. 한 대. 잡지 않나, 이거? 까비. 이거 비비 붙으면은 힘들 것 같은데, 나? 잡았고, 나이스. 이러면 MZ팀 여기 위기. MZ 못 피하지, 이거. 나 사월이 돼서. 좋아요? 이거 들어오나, 설마? 바운스, 바운스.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환장할 텐데. 7다리 나이스. 스가 위쪽으로, 버즈 있지? 아하. 확인, 확인. 버즈 확인, 버즈 확인. 좋았고요. 센터는 지금 박 터지고, 컷. 좋았고. 안전하게 여기 막아주고. 이거 못 잡나, 이거 설마? 오케이, 커버링. 여기 셀리 들어오지 않았어? 오케이. 이거야. 오히려 투소링이 낫나? 이거 상대편 셸리 하나 있을 텐데. 아, 브록이었어. 앞에 깔고, 얘 컷. 어딨어, 어딨어. 나와, 나와. 아, 여기 확인, 확인, 확인. 후! 이게 되네? 아래쪽, 아래쪽. 프랑크가 저기 오히려 들어가면 좋은데? 오히려 들어가면 좋아. 이쪽 확인. 확인, 확인, 확인. 미는 플레이 하면 돼. 참치기름 좋았어. 오케이. 이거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컷. 엘프리모 잡았고, 프랑크 확인. 여기 좋거든요, 분위기. 얘 잡으면은 큐브 좀 많이 얻을 듯. 나이스. 이쪽에 하나 들어와, 둘. 이렇게 빠지고. 아우, 이게 안 돼. 아, 컷, 컷, 컷. 위쪽에 깐 거 확인. 지금은 봤어요. 얘 다 컷. 오케이, 됐고. 잘 가시고. 좋았고. 살짝 여기 막아주고. 좀만 견제면 들어올 데가 없잖아. 후! 이쪽 살짝 체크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형님. 이쪽, 이쪽.
기다려보고 이쪽도 어딜 때려야 되지? 아, 잘못됐다. 아, 좋았어, 좋았어. 형. 까비, 까비. 오와, 이쪽 컷 됐고. 좋았어. 못 도망가게 막아주고. 서지 못 들어와. 이러면은 나의 showtime? 한 대. 아이씨, 까비. 됐어, 됐어, 됐어. 살았어요. 나 살았어요. 후. 좋았고. 서지는 충분히 좋았다. 팀워크 미쳤다. 보확인, 보확인, 보확인. 컷. 아래팀 들어온 것 같은데, 팀? 아하, 이러면 곤란한데. 이거 센터도 이러면 들어올 텐데. 오케이. 이런 거 좋아요. 다 컷. 스티어 여기 여기 이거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으면 레알 진짜. 얘 컷, 얘 컷, 얘 컷. 다 먹었잖아. 개꿀, 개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내 킬 로그 봤어, 킬 로그 봤어. 이게 안 돼, 이게? 아우, 씨. 스티어 이거 버티면 돼, 버티면 돼. 무리 no no, 무리 no no. 지금 좀 빡겜이야, 지금. 야, 뭐야, 스프라우트가 여기도 있어? 잠깐만. 좋았고. 아, 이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동선이 너무 안 나오는데, 제가. <laughs> 스튜 힘들어, 여기서. 소령이 많으면. 들어가자. 압박 한번 주고. 막어, 많이 막어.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아, 까비, 까비. 와, 점수 뭐야? 거의 그대로인데? 확실히 지금 뛰어보니까 랜덤 큐로 같이 걸리는 인원이랑 일단 내가 스프라우트라서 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아, 오늘 스프라우트 brawler 키우기 대실패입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그냥 3대3 뭐 이런 맵이나 좀 핫존이나 이런 데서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스프라우트가 예전에는 좀 괜찮았는데 그롬 나오면서 그롬으로 다 대체를 하는 추세거든요. 다이너나 발리도. 그래서 올리기가 확실히 좀 쉽지 않네. 자, 그래서 오늘 brawler 키우기 스프라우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에 뵙죠. 패스!